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칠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 좀 가벼운 얘기 하나 해보겠습니다. 한 번도 보지 못했던 투표용지가 이번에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. 어, 무슨 얘기냐면 어제하고 그저께 후보 등록이 있었죠. 그래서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. 어, 그런데 뭐 서른여덟 개 정당이 비례대표 후보를 냈습니다. 어, 그래서 그리고 이제 기호도 뭐 막 들쭉날쭉이고, 어쩌, 이 투표용지는 두 개거든요. 지역구 투표용지, 그 다음에 비례대표 정당 투표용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기호가 다 다릅니다. 근데 이제 공직선거법에 보면 사실은 그 통일된 기호를 부여한다. 무슨 얘기냐면 통일된 기호라는 게 지역구에서 삼 번이면 비례대표도 삼 번 부여하고 이런 거죠. 근데 이게 서로 안 맞습니다. 왜냐면 비례 전문 정당이 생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런 얘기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, 이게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런 투표용지입니다. 투표용지를 투표를 양 두 군데에 하는 것은 뭐 이제 오래됐는데, 그런데 이게 워낙 이제 참여 정당이 많고 그 다음에 비례 전문 정당이 생기는 그런 마당이라서 그 하여튼 여러 가지의 그 우스꽝스러운 장면들이 생긴다. 왜 이랬을까 하는 것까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지역구 그 투표용지는요. 맨 위에 이거 지역구는 의석순입니다. 의석순이고 의석이 없는 정당은 이제 가나다 순서대로 하고 그 다음에 무소속하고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번 선거에서 무소속은요 저 뒤에가 있고, 그래서 어찌 보면 잘 보이지도 않는 <laughs> 그런 상황이 될 상황입니다. 그 의석이 제일 많은 곳은 이제 민주당이니까 더불어민주당이 이쪽에 일 번 이렇게 돼 있고, 이 번 미래통합당, 삼 번 민생당 그렇게 되는데 사 번과 오 번이 없습니다. 왜 없느냐? 사 번은 의석순대로 하면 미래한국당이고 오 번은 더불어시민당이죠. 근데 여기는 지역구 후보를 내지 않았기 때문에 지역구 이 칸에 아예 없습니다. 그럼 그 다음은 어디냐? 그 다음은 정의당이죠. 지역구 후보를 낸 정의당. 그러니까 정의당은 또 지역구 후보를 이백오십삼 개 전 지역구에 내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지역에 따라서는 이 유권자들에 따라서는 정의당 후보가 거기서 안 나왔으면 또 육 번도 없습니다. 사, 오, 육 번이 없는 경우가 있고. 그럼 칠 번은 뭐냐? 칠 번은 이제 현재까지 기준으로 따지면 우리공화당입니다. 우리공화당이 의석이 이, 두 석이니까 칠 번. 근데 우리공화당은 뭐 지역구에 몇 석도 안 냈으니까 이것도 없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돼 있는 지역구 그 투표용지가 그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럼 비례대표 정당 투표용지는 더 어마어마합니다. 제가 서른여덟 개 정당이 참여했다고 하죠. 그러니까 서른여덟 개 정당이 이거는 다 나옵니다. 다. 여기에 없는 거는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만 없습니다.
그렇게 되다 보니까 투표용지의 길이가 오십일 점 구 센티미터, 오십일 점 구 센티미터 이 정도 되죠. 이 정도 돼서, 어, 사실 이게 기계에 안 들어갑니다. 우리 지금까지 분류를 해서 그거를 기계로 셌거든요. 근데 기계에 안 들어가서 수개표를 해야 될 상황이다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제, 어, 만약에 뭐 미래한국당을 찍은 표, 그 다음에 더불어시민당을 찍은 표가 있으면 이렇게 나누, 나눕니다. 응? 또 딴 데 찍은 표도 이렇게 나누고, 그러고서 이거를 모아다가 과거 같으면 기계에다 넣고 그 뭐 지폐 세듯이 그냥 쫙 세서 몇 표 이렇게 됐는데 지금 그게 안 되고 이거 하나 둘씩 다 세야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날 저녁에, 그러니까 사월 십오일 저녁에 비례대표 그 득표는 아마 집계가 안 나올 가능성이 있다. 다음날 오전까지 집회를 할, 저, 이걸 계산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 뭐 거의 아프리카 수준으로, 어, 지금 돌아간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는 또 기호하고 정당하고 이게 또 헷갈리는 게, 의석순대로 한다면 더불어시 뭐 미래한국당이 일 번으로 가야 되는데 그건 아니고, 아, 의석순대로 하면 지금 비례대표 정당으로서 제일 마, 비례대표를 낸 정당으로서 제일 의석이 많은 곳은 민생당입니다. 그러니까 민생당이 맨 위 칸에 갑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 칸은 없는 거니까 맨 위 칸에 민생당이 가는데 민생당이 일 번이 아닙니다. 기호가 삼 번. 왜냐하면 지역구에서 삼 번이 있기 때문에 제가 통일된 기호를 부여한다고 그랬죠. 지역구 삼 번. 삼 번 민생당. 그러니까 만약에 민생당을 찍는다면 지역구는 삼 번을 찍고 비례대표로 가서는 맨 위쪽을 찍어야 됩니다. 삼, 삼. 이제 그 다음이 미래한국당입니다. 미래한국당은 이쪽은 지역구는 이 번, 여기는 두 번째 칸. 어찌 보면 미래한국당이 제일 그 이제 뭐 그냥 무심결에 찍는 사람 기준으로 따지면 이 번 두 번째 이런 것이죠. 두 번째인데 기호는 사 번입니다. 사 번. 사 번. 왜 사 번이냐? 만약에 미래한국당이 지역구에서 후보를 냈다고 한다면 지역구에 사 번, 기호가 사 번이 되니까 통일된 기호를 부여해야 되니까 이쪽에 정당 투표용지에 가서 사 번이 되고요. 더불어시민당은 오 번이 됩니다. 오 번. 이것도 아까 저 미래한국당과 마찬가지로 만약에 더불어시민당이 지역구에 후보를 냈다면 기호 오 번이 돼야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육 번이 정의당. 그러니까 정의당은 지역구에서도 육 번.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네 번째 위에서. 그 다음에 지역구에서도 네 번째. 지역구에서 네 번째 후보를 냈을 경우에 지역구에. 낸 지역에서는 위에서 네 번째, 기호는 육 번. 그 다음에 정의당 비례대표는 위에서 네 번째, 기호는 육 번. 이렇게 되는 겁니다.
이렇게 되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우리나라가 처음 건국했을 때 천구백사십팔 년이죠. 이때 막 건국 후에 얼마나 수많은 정당이 있었습니까? 정말 거의 일 인 일 정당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인데, 그때 참여한 게 사십팔 개, 마흔여덟 개 정당이었는데 거의 우리나라가 지금 서른여덟 개죠. 칠십 년 전 정도로 돌아갔습니다. 음. 자, 그러면 이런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? 그거 뭐 잘 아시다시피 이런 이유의 근본 원인은 바로 선거법을 일방 처리한 때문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. 선거법을 경기 중에 그 A팀과 B팀이 경기하는데 B팀의 동의를 받지 않고 A팀이 일방적으로 경기의 룰을 바꿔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B팀이 뭔 소리야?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B팀이 경기를 포기하든가 아니면 바뀐 룰에 따라야죠. 바뀐 룰에 따르기 위해서. 그런데 자기네들한테 갑자기 바뀐 룰은 자기네들한테 마이너스 오 점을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걸 만회하기 위해서 자기네들도 플러스 오 점이 되는 무언가를 만들어야 된 것, 됐던 거죠. 그러니까 그걸 만든 게 비례 전문 정당이다. 그래서 선거법 일방 처리가 빚은 참사다. 이렇게 일방 처리의 근본 원인이 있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미래한국당이 그걸 했는데 그걸 마구잡이로 뭐 쓰레기 정당으로 어쩌고저쩌고 비난하던 그런 그 더불어민주당이 이번에는 똑같은 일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뭐 도둑질을 했기 때문에 도둑을 잡으러 갔다. 잡으러 가는 것이니까 우리는 위법한 게 없다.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런데요, 맨 처음 도둑질은 누가 했습니까? 맨 처음 도둑질은 더불어민주당이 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이 도둑질을 하니까 그 도둑을 잡으러 미래한국당이, 잡으러가 아니죠. 어찌 보면 같이 도둑질한 거죠. 그랬더니 이, 이 정당은 또 강도질을 한 거예요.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. 근데 유권자들은 그러면 도둑과 강도 중에 누구를 심판해야 될까? 그거는 뭐 알아서 판단하셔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왜 이렇게 그러면 정당이 많아졌느냐? 이거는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필연적인 결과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왜 그러냐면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정당 투표에서 뭐 오 퍼센트를 얻었다. 삼 퍼센트는 기본적으로 넘어야 됩니다. 그래야 의석 배분에 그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의석 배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 퍼센트를 받았다 그러면 삼백 석의 오 퍼센트를 해, 하면 삼, 오, 십오, 열다섯 석이 보장이 되는 겁니다. 원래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면. 근데 지역구에서 하나도 당선되지 않았으면 비례대표에서 열다섯 석을 가져가는 게 원래 준연동형 비례대표죠.
그렇게 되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죠? 누구든지 내기만 해서 삼 퍼센트만 넘으면 삼 퍼센트라고 해도 삼, 삼은 구, 아홉 석입니다. 꽤 많습니다. 그러니까 지역구에서 당선 안 될지라도 비례대표 삼 퍼센트만 넘으면 비례대표 아홉 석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게 준연동형 비례대표. 근데 여기서는 지금 그걸 준연동형입니다. 준연동형이니까 그거의 절반을 가져갈 수 있도록 만들었죠. 절반이라도 아홉 석의 절반이면 다섯 석입니다. 다섯 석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여기서 또 더불어민주당이 또 한 번 장난을 쳐서 연동형 캡 이런 걸 했습니다. 캡, 모자죠, 모자. 그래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배분할 수 있는 게 원래 비례대표가 사십칠 석인데 여기서 삼십 석을 넘지 못하도록 해놨습니다. 엄청나게 복잡합니다. 이걸 두고 정의당 심상정 원내대표가 그랬었죠. 원내대표 시절에 국민들은 산식을 알 필요가 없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왜 알 필요가 없습니까? 알아야죠. 왜 알아야 되냐면 내가 찍은 표가, 내가 예를 들어서 미래한국당을 찍었는데, 아 미래통합당을 찍었는데 이 표가 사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왜 매우 높-, 높으냐? 지역에서 많이 당선이 되면 비례대표 못 가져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사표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어느 학자의 말에 따르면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백 퍼센트 도입했을 경우에 최악의 경우 사표가 팔십 퍼센트까지 나올 수 있다. 이런 계산이 나온다고 합니다. 원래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사표를 방지하기 위해서 도입하는 제도인데 이것이 오히려 사표를 증가시킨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잘 설계되지 않으면 그 선거법 개정의 취지가 무색해진다. 그런데 지금 거기에다가 뭐 연동형, 연동형으로 하는 게 아니고 준연동형의 뭐 저 연동형 캡이라는 것까지 씌워서 이 산식을 국민들은 더 알 수가 없어서 자기가 찍은 표가 사표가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. 이런 선거법은 빨리 하루빨리 없어져야 한다. 무엇보다 경기를 하다 말고 어느 한쪽이, 응? 어느 한쪽이 인정하지 않는 룰 변경 이런 건 있을 수가 없다. 그리고 제가 처음에 도둑질, 원래 도둑질은 맨 처음에 민주당이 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왜 그런 말씀을 드렸냐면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하는 순간 민주당과 미래통합당에서 한 열 석 정도씩을 떼서 정의당에 주는 겁니다. 만약에 비례 전문정당을 만들지 않았다면. 이게 도둑질이죠. 정의당이 어느 정당입니까? 정의당이 만약 미래통합당과 민주당 사이에서 정말 중립을 지키는 정당이었다면, 정의로운 정당이었다면 아마 미래통합당도 미래한국당 안 만들었을 겁니다. 그런 제삼의 정당이 하나쯤 있고 거기에 뭐 미래, 미래통합당만 지금 손해를 보는 게 아니거든요. 더불어민주당도 손해를 봐야 됩니다. 거의 비슷한 손해를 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렇게 된다면, 그리고 정의당이 정확하게 중립의 위치에 서 있다면 아마 제가 보기에 미래한국당 안 만들었을 겁니다. 근데 정의당 사 플러스 일 체제에서 선거법 강행 처리하는데 손들어준 정당입니다. 그러니까 미래통합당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. 의석을 열 석을 뺏겨서 정의당에 주는 판인데, 의석 열 석을 도둑질 당하는데 그 도둑 잡으러 경찰이 출동해야죠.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 말대로 출동해. 그래서 출동한 게 미래한국당이다. 제 얘기가 틀린 게 하나도 없을 겁니다. 그건 뭐 누구나 상식적으로 보면 자기가 열 석 뺏기는데 가만히 있을 정당이 어디 있습니까? 그래서 그 미래한국, 미래통합당에서 열 석 뺏어서 정의당에 주려고 하는 계략이 어긋나니까 이번에는 민주당도 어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, 우리가 정의당에 주려고 한 열 석도 도로 회수, 이렇게 돼서 만든 게 더불어시민당이다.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지금 선거 정당 투표용지는 수개표를 하게 생겼다. 그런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이렇게 된 원인, 이런 걸 하나 따지자면 이거는 어찌 보면 바람직하다고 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. 이건 이제 정치학적으로 얘기하면 우리 사회의 이익, 이익이, 정치적 이익, 사회적 이익이 그만큼 다변화됐다. 어, 이런 걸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바람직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과거같이 그냥 편이 갈려서 뭐 지금도 물론 일, 이 당이 뭐 대부분을 다 가져가긴 하지만 그래도 다양한 정당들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예를 들어서 뭐, 뭐 기독 무슨 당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불교 뭐, 뭐 이런 것도 있고 무슨 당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네들의 일종의 시민단체 성격으로 해서 자기네들의 정당을 만들어서 그쪽의 이익을 공유하는 사람끼리 뭔가를 도모하고 정치에도 한번 관여해보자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영향을 미쳐보자. 이거는 정치학적으로 본다면, 제가 원래 정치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정치학적으로 본다면 이익을 다양화하고 그 다양한 이익을 국회 의사일정에 반영할 수 있다는 아주 원론적인 의미에서는 긍정적인 의미를 찾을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이 정당들이 문제는 의석을 내지 못할 것 같다는 그런 것들이 바로 문제는 문제죠. 어찌됐든 간에 정당 수가 이렇게 많아졌다 하는 것은 이익을 다변화할 수 있다는 측면이 있다. 그거는 이론적으로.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전혀 반영이 되지 않는다. 만약에 이걸 실질적으로 반영한다면 삼 퍼센트라는 그 정당 의석 배분 기준, 이걸 없애야 됩니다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일 퍼센트만 가지고서도, 아, 일 퍼센트 가지고는 안 되고, 안 되는군요. 어, 여하튼 적어도 삼 퍼센트가 안 되더라도 한 석을 가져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어, 한 석이라도. 그러면 정말 이 이익을 다변화한다는 이런 선거법 개정 취지에 딱 맞는 것이죠. 아마 이번 선거법은 어 이제 이십일 대 국회가 구성되자마자 뭐 개정 움직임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, 뭐 선거법은 그렇게 또 일찍 개정은 안 되더군요. 뭐 선거 임박해야 개정이 되니까, 개정이 된다면 음 아마 삼 퍼센트 룰이라는 것도 없애버려야 된다. 이것도 기득권 정당들의 기득권 지키기다. 그러니까 거대 정당들의 기득권 지키기다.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익을 다변화하는 이런 쪽에 그 충실하게, 그런 취지에 충실하게 선거법을 다시 손봐야 되겠다. 그리고 그때는 제일 야당이나 또는 어느 정당 하나가, 그러니까 이 국회를 구성하는 주요 정당 중에 하나가 동의하지 않는 선거법 개정은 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걸 이번에 교훈으로 삼아야 된다. 그리고 한 번도 보지 못한 그 투표용지 두 개, 거기다가 막 번호도 뒤죽박죽인 이런 투표용지 보고서 당황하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